섀도우 복싱은 혼자서 마치 앞에 누가 있는 것처럼 연습을 하는 거예요. 주먹을 뻗는 힘이랑 스피드를 조절하면서 전체적인 리듬을 타는 게 중요하죠. 운동을 하면서 체중계의 숫자는 중요하지 않다는 걸 깨달았어요. 오히려 근육과 체지방 비율이 몸의 실루엣을 결정짓는 데 더 큰 역할을 하죠. 복싱은 스텝이 중요하죠. 뒤꿈치를 항상 들고 뛰어야 하는데 이렇게 하다 보면 hip up에도 도움이 된답니다. 근력 운동을 많이 해줘야 tone up이 되면서 탄탄하고 매끄럽게 올라붙은 팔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뒤태의 완성, 탐스러운 사과같이 탄력 있는 힙 라인을 위한 애플힙 트레이닝. 파트 원. Kettlebell wide squat. 엉덩이와 허벅지 안쪽을 집중적으로 자극해주는 동작. 다리를 어깨 너비보다 넓게 벌리고 선 뒤 두 손을 가운데로 모아 캐틀벨을 잡아줍니다. 호흡을 들이쉬면서 천천히 무릎을 굽힙니다. 이때 무릎은 엄지발가락을 향해줍니다. 다시 호흡을 내쉬면서 무릎을 펴고 안쪽 허벅지와 엉덩이에 긴장감을 느끼며 올라옵니다. 이 동작을 이십 회 반복, 삼 세트까지 합니다. 파트 투. 런지. 자신의 체중을 이용해 보기 싫은 셀룰라이트를 없애주는 동작. 오른발은 앞으로 내밀고 왼발은 뒤꿈치를 세워 스텝 박스 위에 위치시킵니다. 허리를 편 상태로 오른쪽 무릎이 구십 도가 되도록 몸을 낮춰줍니다. 그런 다음 발 뒤꿈치를 밀며 하체의 힘을 이용해 천천히 처음 자세로 돌아옵니다. 이 동작을 좌우 이십 회 반복, 삼 세트까지 합니다. 파트 쓰리. Step up. 높낮이를 이용해 대둔근의 탄력을 높여주는 동작. 스텝 박스 위로 왼발을 먼저 올려준 다음 왼발의 힘을 통해 몸 전체를 스텝 박스로 끌어올리듯 오른발을 올려줍니다. 이번에는 오른발로 버티며 왼발을 먼저 바닥에 내린 후 이어서 오른발을 내려줍니다. 이 동작을 이십 회 반복 후 반대쪽으로도 이십 회를 반복해주며 총 삼 세트까지 합니다.
파트 사. Standing kickback. 대둔근 강화에 의한 hip up으로 다리까지 길어 보이게 만드는 동작. 등과 허리를 곧게 편 상태로 오른쪽 다리를 뒤로 차올려 엉덩이까지 힘차게 들어올립니다. 최고 지점에서 일 초간 정지 후 시작 자세로 되돌아옵니다. 이 동작을 좌우 이십 회 반복, 삼 세트까지 합니다. 파트 오. Standing side kick. 엉덩이 측면 근육인 중둔근을 발달시켜주는 동작. 상체를 곧게 세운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벽을 짚은 뒤 왼쪽 손은 허리에 댑니다. 몸의 중심이 되는 코어근을 이용해 흔들리지 않도록 유지하면서 왼쪽 다리를 옆으로 들어올립니다. 이때 다리 앞면이 정면에서 보이도록 유지하면서 엉덩이 측면을 따라 전해지는 자극을 느낍니다. 바닥에 발이 닿지 않게 처음 자세로 돌아온 후 동작을 반복해줍니다. 이 동작을 좌우 이십 회 반복, 삼 세트까지 합니다.